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예.
아휴,
야, 오늘 방학이기도 하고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넌 왜 울상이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준다니까.
그런 거 아니야. 고민이 있어서 그래.
이 좋은 날 무슨 고민?
금자야, 너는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이라고 생각해?
음, 쉬는 날? 빨간 날? 산타 할아버지 사랑하는 연인들이 데이트하는 날.
내가 오늘 친구들한테 다 물어봤는데 그렇게 얘기해서 마음이 좀 속상했거든. 사실 오늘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란 말이야.
어? 예수님? 탄생하셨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크리스마스는 Christ Mass, 즉 예수님의 생일이라는 뜻이거든.
아, 그래? 나 완전 처음 듣는데 혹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어?
음, 그러면 사실 내가 시간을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같이 가지 않을래?
어? 어, 어? 시간을 이동?
여러분, 제가 성령의 능력으로 뿅 하면 같이 이동하는 거예요. 자, 성령의 능력으로 뿅!
능력으로 야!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약속을 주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죄에서 사람들을 자유롭게 할 거라고요. 또 못된 사탄을 깨뜨리고 승리할 거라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왕을 보내 모든 준비를 마치셨어요. 드디어 약속하신 그날이 이르렀답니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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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논태야, 논치야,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금자야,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전인 이스라엘로 온 거야.
응? 어? 오늘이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구나.
맞아.
응애, 응애, 나는 메시아. 응애, 응애, 나는 그리스도.
금자야, 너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다는 그 말씀 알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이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 메시아가 오늘 태어나셨다고.
어? 나는 화면으로 보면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같이 볼까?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너티야, 넌티야. 이게 무슨 말이야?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고? 나 잘 모르겠어.
금자야, 너무 서두르지 말라고. 우리의 여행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삼십 년 후로 갈 거야. 바로 혼인잔치로 갈 거라고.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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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로 이동해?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뿅!
성령의 능력으로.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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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어디지?
금자야, 금자야, 저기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같이 가보자.
물을 부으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포도주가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재창조가 일어날 것이다.
어, 금자야, 이거 예수님이 주신 포도주인데 한번 마셔봐.
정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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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물이 왜 포도주 맛이 나는 거야?
그건 예수님께서 사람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이셔서 그래. 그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실 수 있는 거라고.
아,
우리 함께 예수님을 찬양드리자.
오,
One, two, one, two, three, four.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
오, 어? 저길 봐. 예수님이 또 뭔가를 하시려고 하는데, 어? 바, 바구니가 나타났다. 오, 이건 뭐지?
예수님은 이번에는 물고기 하나, 둘, 두 마리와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로 여기에 있는 모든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실 거라고.
둘, 하나, 넷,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창조의 능력으로 멸한다. 하나님, 이 예수 말씀을 듣길 원하는 모든 사람이 먹고도 남을 만큼의 재창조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할렐루야!
어? 어, 왜 이렇게 많아졌지?
하나, 둘, 셋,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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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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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이런 일들을 하실 수 있는 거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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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 이번에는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걷고 계신데?
우리도 가서 바다 위를 걸어보자.
넌트야, 나를 믿느냐? 금자야, 나를 믿느냐? 너희도 바다 위를 걸을지어다. 어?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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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 너무 무서워. 어, 첨벙. 금자야, 내가 꺼내줄 테니 나를 잡아라. 하나, 둘, 셋, 영차. 아, 살았다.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어떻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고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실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바다 위를 걷는 거지? 우리 함께 찬양 한번 해볼까?
그래, 좋아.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삼다수를 포도주로 바꾼 자, 파도 위를 걷는 자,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천 명을 먹이는 자, 오천 명을 먹이는 자.
금자야, 금자야. 저기서 예수님께서 불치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주고 계시대. 우리 같이 가보자.
뭐, 뭐? 불치병? 나 불치병 있어. 어, 나는 잠을 너무 많은 불치병이 있잖아. 너희는 무슨 일로 왔느냐? 예수님, 저희 불치병을 고쳐주세요. 저의 불치병. 그만, 그만. 나는 너의 불치병을 이미 알고 있지. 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이야. 너는 잠을 많이 자는 거지? 그렇지? 내가 기도할게. 지금 금자에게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오? 뭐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백 잔 마신 것 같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예수님. 저도요. 저도 고쳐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요.
그만, 그만, 그만. 내가 전지전능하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음, 너는 악성 두통이 있어. 그 문제는 두통의 문제가 아니야. 내가 너에게 기도를 해줄게. 지금 넌트를 붙잡고 있는 모든 흑암의 세력은, 죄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저주와 재앙은 떠나갈지어다!
우와, 우와, 머리가 정말 맑아졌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 찬양을 또 드려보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재앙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재앙을 이겼네. 예!
도대체 예수님은 누구시길래 자연도 병도 귀신도 다 다스리는 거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던데 그리스도에는 어떤 능력이 있는 걸까? 너희는 도대체 왜 나를 따라다니냐?
그래, 뭐라는 거야?
어, 뭐라는 거지?
쟤 뭐라는 거야?
다시 한번 말하보, 말하지만 기적은 중요한 것이 아니야. 너희의 근본 문제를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을 해결하러 온 그리스도야. 응? 나는 사탄과 죄와 저주를 해방할 유일한 길이라고.
뭐지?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뭐?
아, 다들 날 떠나가는구나.
야, 가자, 가자.
예수님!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너희들은 복이 있구나. 양이 될 자격이 있어. 자, 의자에 가서 앉으렴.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하셨어. 아이가 부모와 함께할 때 행복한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 행복하고 문제가 없지. 그런데 타락한 천사 사탄이 사람에게 와서 말하지. 야! 네 마음대로 해! 네가 하나님이 되면 돼! 그게 행복이야! 라며 거짓으로 사람을 속였어. 거짓에 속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어기는 잘못을 했고 하나님이 떠나시게 됐고 사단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람을 붙잡게 된 거야. 영혼, 마음, 생각, 몸까지 사단이 지배하게 된 거지. 이때부터 세상의 모든 문제가 시작됐어. 돈 문제,
어, 돈이 없어. 어떡하지?
가정 문제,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정신 문제, 마음의 문제, 육신의 문제. 그리고 죽으면 끝인 줄 알지만 죽으는 사단이 같이 지옥에 가서 영원히 고통을 받아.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때만 행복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온 거야.
사람의 방법과 노력으로는 사탄을 이길 수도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받을 수도 없기에 내가 사람의 문제를 대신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온 바로 성육신 그리스도야. 나는 성령으로 잉태된 죄 없는 완전한 사람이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음으로 나의 피와 부활로 사단과 죄와 사망 권세를 모두 다 해결했어. 이 문제가 나의 문제임을 알고 해결한 나를 주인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단다.
성령의 능력으로 뿅!
어, 뭐야? 예수님 어디 계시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금자야, 우리는 이제 현실로 돌아온 거야. 우리 아까 예수님을 만났는데 너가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어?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고 했어. 그리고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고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고 우리도 걸으시고 물고기 두 마리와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셨어.
오, 맞아. 그리고
그뿐만 아니야. 귀신을 쫓아내시더니 내 불치병도 치유하셨어.
맞아, 맞아. 사단을 이기시고 내 죄와 저주를 <laughs> 해결하시고 해결하셔서 내 두통도 사라졌어.
예수님을 만나서 너 즐겁구나. 근데 마지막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그건 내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설명해 줄 수 있어?
음, 그리스도? 음, 아, 우리 문재인 대통령 할 때 대통령이라는 직분에 모든 능력이 있잖아?
어.
마찬가지야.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죄와 사단에게서 우리를 해방시키실 수 있는 거야.
오, 정말. 그런데 내가 조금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것 같기도 하면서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내가 좀 궁금했던 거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자녀 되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음, 그게 잘 기억이 안 나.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조금씩 믿어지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
음, 하나님 자녀는 예수님이 누구시고 왜 오셨고 무엇을 하셨는지를 알고 믿으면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어.
아,
오늘 오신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떠난 문제, 내 문제, 사단 문제를 해결하셨음을 믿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함께 기도해요.
예수님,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지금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금자야, 너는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됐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거든. 이제 너의 안에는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이 언제 어디서든지 함께 계실 거야. 아, 우리 이번에 크리스마스에 교회에 가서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보지 않을래?
좋아, 좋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니. 오, 정말 감사하고 기쁘다. 그러면 넌태야, 우리 교회에서 만나자.
그래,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